해롱툰 해롱 구독! 좀 거대한 댕댕이 남사친이 한 명 있는데 키는 180이지만 덩치보다 말을 예쁘게 하고 사람 기분 좋게 해주는 능력이 있어요. 중학교 때부터 친해졌는데 그때 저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이 돌 때였어요. 남자가 주변에 많고 어장질하면서 친한 척도 한다고요. 처음엔 그 소문을 들었을 때 제 소문인지 모르고 아니 그런 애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그게 저였어요. 아, 인생 부질없게도 소문이 돌고 나서 제 주변 친구들은 모두 나가 떨어졌죠. 너무나도 쉽게 사라지는 친구들이 미웠고 제 말이 아닌 다른 사람 말을 더 믿는다는 사실이 그게 힘들었어요. 그래도 제 말을 끝까지 믿어준 친구가 거대한 남사친이었습니다. 뭔가 거대해서 더 든든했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 소문이 잠잠해질 때쯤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거대 남사친과 복도를 걷는데 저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린 출처가 지나가고 있었어요. 출처는 말했죠. 어머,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남자 많으니까 우리 친구는 그냥 무시하는구나. 뭐 지 혼자 혼잣말하고 비아냥거리더라고요. 근데 이런 하급 어그로에 친구들은 걸려들었죠. 순식간에 복도는 수군거리는 애들로 붐볐어요. 아, 뭐 어떤 말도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그때 방금까지만 해도 저랑 웃고 떠들었던 남사친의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표정도 세상 무섭고 목소리도 엄청나게 낮게 깔려있었죠. 네가 애 싫어해서 퍼뜨린 거짓 소문인 거 쟤들은 다 아냐? 애는 어장질한 적도 없고 그런 거 할 줄도 모르는 애고 너보다 내가 더 잘 알고 있는데 왜 나서서 오지랖이야? 어? 애들도 출처도 저도 놀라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갑자기 남사친은 제 손을 잡고 지나가며 수근거린 애들을 향해 말했어요. 너희들도 똑같아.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지만 저한텐 그 순간이 느렸어요. 저와 남사친은 학교에 나와 운동장 스탠드에 앉았습니다. 운동장에 단둘이 있으니 감정이 벅차오르더라고요. 남사친한테 매우 고맙고 아무 말도 못했던 제가 한심하고 복잡한 감정이 눈물로 나왔어요. 남사친은 너무 화가 나서 어쩔 수 없었다고 위로하며 저를 안아줬어요. 시간이 지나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남사친은 저와 눈높이를 맞추면서 이런 나여도 사귀어줄 수 있냐고 고백을 했고 저희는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소문은 출처가 악질적으로 퍼뜨린 걸 알게 되어 친구들은 제게 사과하고 출처는 결국 전학을 갔습니다. 남사친이 없었다면 전 아직도 당하고 있었겠죠?
지금의 남친에게 매우 고맙고 설렜던 순간이었습니다. 이야, 와, 남친이 살아있네, 아주 그냥. 거기 출처씨 보고 계십니까? 전학 간 곳에선 친구 괴롭히지 말고 도우면서 사세요. 내가 힘들 때 도와주는 사람이 찐 사람인데, 그게 거대 남사친이어서 다행이네요. 눈높이 맞춰줬다는 게 너무 설렜습니다. 두 분 좋은 인연 이어가시고 출처는 환골탈태 하세요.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